네, 안녕하세요, 비와이스타입니다. 2011년 첫 방송은 아니고 두 번째 방송. 네, 지금 3월 13일인데요. 지금 오늘은 지금 출조를 지금 은거랑으로 나왔습니다. 은거랑 여기 원래 지금 대창천으로 가려다가 일단 여기서 손맛 한번 보고 대창천으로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여기는 상황, 오늘 날씨가 바람은 좀 불고 있는데 기온이 19도까지인가 막 올라간다 그러니까 오늘 아주 좋은 조황을 기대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특별 출연해 주실 그런 기적계 <laughs> 있고, 여기 뭐 은거랑은 포인트도 좁고 제가 조행기도 자주 올리고 해서 뭐 딱히 그 포인트를 설명할 부분이 없는데, 일단 뭐 중요한 내용은 낚시하면서 말씀드리고 일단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채비는 이렇게 jerkbait로 한번 시작했습니다. Short bill minnow. 일단 수온부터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수온이 9도 나오네요. 9도. 괜찮은데? minnow로 한번 쳐도 될 것 같은 지금 수온이 9도. 야, 이 정도면 아주 괜찮은 온도인데, 일단 스몰 러버 지그로 일단 한 마리 낚아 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무조건 낚을 수 있다는 자신감. 이래놓고 못 낚으면 어떡하지? 불안한데?
올라왔습니다 또. 야, 이런 spinner bait가 아니죠. <laughs> Small rubber jig에 자, 첫 수가 올라왔습니다. 사이즈는 좀 작은데, 사이즈는 20대인데, 이게 액션을 특별히 주지 않고 그냥 약간 던져놓고 물에 흘러내려가는 걸 가만 놔두니까 알아서 그냥 입질해 주네, 이거. 바람에 떠내려가는 조금씩 조금씩 떠내려가게 가만 놔두기만 했는데 입질을 해줬습니다. 이런 거. 역시 은거랑 잘 나옵니다. <laughs> 그래서 자, small rubber jig으로 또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지금 포인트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집중적으로 던지고 있는 부분이, 뭐고 이거. 지금 요 포인트 설명하려고 하다 계속 이거. 지금 <clears throat> 던지고 있는 포인트가 요쪽 부분이 갑자기 이렇게 쑥 꺼집니다. 다른 데에 비해서. 오다가 이쪽으로 수심이 훅 깊어지는 그런 부분인데, 지금 그 부위를 중심으로 딱 던지고 있는데, 아까 같은 경우는 그 훅 꺼지는 부분에 그쪽에서 아무 액션 없이 그냥 물에 흘러가 내려가게 놔뒀는데 입질을 탁 해줬습니다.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송. 삭삭삭삭삭삭삭삭삭 왔습니다.
<laughs> 사이즈가 또 요런 놈들이 나오네 또. 액션은 살살살살 썽, 톡, 입질 딱. <laughs> 사이즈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지금. 이런 사이즈가 아닌데. 네. 요 스몰 러버 채기로 했었는데, 지금 상황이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도 않고 요걸로 하니까 지금 잔챙이 입질만 두 마리 일단 배스 얼굴도 확인하고, 근데 사이즈가 좀 작은 놈들이 나와갖고 수온이 한 9도 정도 나오고 하니까 제가 볼 때 활성도는 이런 minnow로 해도 충분히 나을 것 같기 때문에, 예, 약간 사이즈도 이제 한번 이제 선별할 겸 minnow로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. 큰 놈들은 약간 산란을 위해서 이제 얕은 데로 이제 좀 빠진 것 같아서 좀 얕은 데로 가면서 요런 큰 사이즈의 minnow로 여러 가지 액션을 줘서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. 조금 더 얕은 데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. 요 봄철 시즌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년 내도록 그냥 이걸 자주 쓰는 루어이긴 한데, 봄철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루어가 이렇게 jerkbait입니다. Minnow, shortbill minnow라고 하는 요 jerkbait인데, 요런 형식의 웜으로 돼서 된 minnow인데, 이런 minnow 타입이 가장 대중적으로 선호하는 게 suspending 스타일입니다. 이게 hard bait의 종류가 sinking, floating, suspending이 있는데, 이게 floating은 물에 뜨는 타입, suspending은 물 중간층에 머무르는 타입, 이제 sinking은 점점 가라앉는 타입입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slow floating에서 천천히 떠오르는 그런 루어입니다. 이거는 <clears throat> suspending minnow 같은 경우는 액션을 주고 기다리면은 그 일정 수심에 도달한 이후에 계속 그 위치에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스테이를 장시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그 minnow를 쓸 때 선호하는 타입이긴 한데, 이런 floating 타입 같은 경우는 뭐 walking bass 분들이 이제 쓰기도 편하고, 떠오르다 보니까 미끌림이 덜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기도 편하고, 그 다음에 이런 수초가 많은 지역에서 수초 위를 이게 suspending은 잘 걸리기 때문에 floating 타입으로 약간 덜 걸리기 위해서 이런 floating 타입으로 수초 위에서 공략할 때 이런 걸 사용합니다. 예. 그리고 뭐 Jerkbait 액션을 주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게 가장 먼저 액션을 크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주기 편한 액션이 이런 식으로 캐스팅을 하신 다음에 약간 로드를 이렇게 싹 끌어주고 기다려주고 이걸 여유줄을 감아주시고 살짝 기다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쓱 끌어서 액션을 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다시 끌어주고 기다려주고 이런 식으로 주시는 건데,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던지시고 단순히 이런 식으로 감는 거랑 크게 액션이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시는데, 이렇게 단순히 릴을 감는 것보다 이 대 끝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 감는 게 루어에 대해, 이 루어를, minnow를 운영하시는데 조금 더 섬세한 움직임을 이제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대를 이용해서 액션을 주는 겁니다. 이런 끌어주는 액션이 있고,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시는, 이게 minnow 하면은 가장 많이 보시는 이런 액션이 이런 jerking인데, 강하게 밑으로 쳐주는 이런 식으로 쳐주셔야 되고, 뭐 짧게 쳐도 이런 식으로 주고 강하게 jerking을 주시는 거랑, 이제 twitching 같은 경우는 짧게 짧게 이렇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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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손목을 이용해서 주는 거랑 jerking을 강하게 주는 거랑, jerking이랑 twitching 이런 액션을 주실 때 가장 핵심은 jerking이랑 twitching을 주시면 minnow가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탁 탁 탁 이러면서 액션이 막 지그재그로 가면서 이런 액션이 들어갑니다. 이런 액션을 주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라인을 이렇게 텐션 유지한 상태에서 탁 쳐버리면은 루어가 이렇게 이쁜 액션이 들어가고 약간 앞으로 끌려가듯이 이게 쭉 와버리기 때문에 라인의 텐션 유지한 상태에서 액션을 주시면 앞으로 오시고 이런 식으로 와버립니다. 근데 라인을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에서 라인을 쳐준다는 느낌으로 탁 쳐주면 액션이 탁 탁 탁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지그재로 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jerking twitching을 주실 때 이렇게 라인에 여유줄을 주시고 라인을 쳐준다는 느낌으로 탁 쳐주시면은 조금 더 이쁜 액션이 조금 더 많이 흐트러지는 요런 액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쳐주실 때, 액션을 주실 때 slack line을 주시고 라인을 늘어뜨린 상태에서 라인을 쳐주신다는 느낌으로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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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그런 식으로 하셔야지 액션이 조금 더 조금 더 이 minnow에서 생명을 불어넣은 듯한 그런 액션이 들어갑니다. 요런 같은 경우는 이제 jerking과 이제 twitching을 막 섞어서 강하게 주고 탁탁 탕 탕 탕 탕 탕 탕 탕 탕 탕 이런 거 땅. 이게 뭐 자기 마음대로인데 이거는 이게 어떻게 주신다는가 그 정도만 아시면 되는데, 요런 jerking과 twitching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 이런 jerkbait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스테이입니다. 스테이. 그러니까 이런 jerking을 한번 주시더라도 이 stay, jerking 들어가는 그 액션 동작보다는 jerking을 주고 한번 기다리는 타임, 요 타이밍 입질이 가장 많기 때문에 이런 minnow를 하실 때 가장 핵심은 스테이를 주는 시간입니다. 이런 twitching을 주시고 스테이를 주는 시간, 요 스테이를 줄 때 그 가장 그 타이밍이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. 아따. 아우. 아, minnow에 올라왔습니다. 근데 사이즈. <laughs> 아, 특징이 나오네요, 지금. 요 꼬리를 보면 상처도 있고 몸에 군데군데 상처도 있는 게 지금 산란장을 지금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, 애들이. 와, 벌써 이런 식인가? <laughs> 첫 방송인데? <laughs> 아, 아까 약간 shallow 지형에서 액션을 탁탁탁 주고 기다리는 스테이 순간에 1초, 2초 기다린 정도, 2초, 3초 정도 기다렸나? 탁 입질해줬습니다. 아, 애가 활성도 좋게 제일 앞바늘을 요런 놈이 이 정도 사이즈의 minnow로 물고 나왔습니다. minnow는 한 요 정도만 간략하게 아시면은 이제 자기만의 스타일로 하시면 될 겁니다. Minnow 이게 확신을 가지는데, 처음에 이렇게 몇 가지 액션을 줘보시고 안 나오면은, 아, 자기가 주시던 대로 계속 액션을 주고 안 나오니까, 아, 이거 안 나오는갑다, 오늘 minnow로 바꿔야지 하면서 채비를 바꿔버리시는데, 그러면 minnow에 대해서 이게 약간 발전이 없이 항상 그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. 그럴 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채비를 바꿔야지 보다는 minnow의 retrieve 방법을 바꾸는 겁니다. 빠르게 해본다든지 천천히 해본다든지 스테이를 1분에서 2분 정도 길게 줘버린다든지, 안 그러면 짧게 빠르게 탁탁탁 스테이 1초 타타탁 이런 식으로 준다든지, 이런 식으로 retrieve 방법을 바꾸시는 게 minnow에 대해서 조금 더 자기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. 한 요 정도만 간략하게 minnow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. 그러면 minnow로 계속 저는 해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예, 지금 은거랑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. 요 며칠 지금 낚시를 계속 주면서 애들이 이제 shallow로 빠져서 산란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. 보니까 요 약간 좀 이른 감이 있는데, 아까 좀 한 녀석은 산란장 만드는 것처럼 몸에 상처를 입고 꼬리가 다 너덜너덜해진 그런 녀석도 하나 나오던데, 그게 약간 산란장을 만들면서 이제 꼬리로 이제 그런 산란장을 만들다 보니까 그런 흉터가 잘 생기는 모습이 보이는데, 수온이 지금 약간 오후에 되면서 올라가고 이제 한 10대 정도 나오는데, 요 정도 온도에서 지금 산란을 하려고 이제 준비하는 애들도 있고 모기 활동을 하는 애도 있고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지금 활성도가 보면은 minnow가 지금 이렇게 약간 큰 사이즈를 minnow로 쓰는데도 사이즈가 지금 한 30 초반, 20 후반 이런 놈들도 이거를 먹으려고 앞부분, 그거 앞바늘을 정확하게 탁 물고 나오는 그런 녀석들이 많이, 예, 좀 보였기 때문에, 지금 이제 산란이 이제 시즌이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pre-spawn기라고 하죠. <laughs> 산란 전 활동을 위한 환경 같은데 지금 마리수적으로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대부분이 지금 shallow 쪽, 안 그러면 수초 주변 요런 쪽으로 자주 붙어 있습니다. 지금 얕은 쪽으로, 요런 쪽으로 해서 웜 낚시도 약간 천천히 하는 낚시도 괜찮은데 crankbait나 그런 minnow 이런 종류로 빠른 낚시를 하시면은 이제 많은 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오늘 낚시는 지금 요런 날씨 좋을 때 다 밖으로 나가셔서 한번 낚으시면은 minnow나 크랑크에 부담 없이 지금 걸릴 때도 잘 없으니까 한번 던지면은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그럼 오늘 낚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제자리에서 나르는 새.
앞으로 날지 못하겠습니다.
계속 제자리.
뭐 하는 거야 저거? <laughs>
앞으로 날지 못한 계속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.
뭐 하는 거야 저거 도대체. 날개에서 진짜 열심히 하는데.
계속 같은 자리. 엔간하면 내려와서 걸어가지. 그게 빠르겠다. 취미생활일 거야.
취미생활. <laughs> 운동 중인가 지금. 러닝머신 달리듯이.
계속 같은 자리야. <laughs> 독특 뭐지? 쟤 근데 보면 부리가 독수리 부리 같은 거. 참 특이한 새입니다. 지금 1분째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는. 딴 데 갈 생각은 안 해.
뭔가 지금 의지가 대단한데?
난 기필코 앞으로 나가겠다는
옆으로 돌아서 가도 되는 거잖아.
바람을 뚫고. 재밌네요.
자, 오늘 낚시를 쭉 해봤는데 은거랑에는 약간 아까 한 놈 정도가 이제 뭐 산란장을 만드는 그런 행동을 보이고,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산란을 위해서 준비 활동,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활성도를 보이고 있고, 또 한지도 와봤는데 아까 뭐 알짜리 뭐 그런 얘기 하긴 했는데, 뭐 그런 얘기 하긴 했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아직 수초 쪽에 붙어가지고 수초 앞으로 지나가는 애들을 먹이라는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산란을 준비하려고 이제 활성한 먹이 활동을 이제 시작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채비를 하셔서 나오시면은 이제부터 이제 대박 시기 오기 시작한 겁니다. 이제 시작입니다. 이제 <laughs> 시즌의 시작입니다. 시즌의 시작.
자, 요번 조행보다는 다음 조행이 더 기대되고 그 다음 조행이 더 기대되는 이제 그런 시절이 왔습니다. 이제 오늘 해봤는데 그렇게 낚는 장면은 많이 안 나오긴 했는데 카메라는 못 담았지만 나름대로 많은 마리수를 봤기 때문에 뭐 다음 조행을 좀 더 기대하면서 오늘 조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은 좀 더 멀리 가서 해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